A I and crypto drove gains in this year's top five tech stocks.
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와 암호화폐가 이끌어낸 올해 상승률 상위 오 대의 주요 기술 기업을 동영상별 순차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 동영상으로는 로빈후드입니다. 로빈후드의 주가는 올해 세 배 이상 상승했으며 시월 삼십일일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 후 십칠 퍼센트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빠르게 반등했습니다. 실적 발표 며칠 후 트럼프의 선거 승리로 인해 암호화폐 관련 주식들이 상승하면서 로빈후드 주가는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로빈후드의 주요 성장 동력 중 하나는 암호화폐로, 소매 투자자들이 주식과 함께 쉽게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로빈후드는 삼 분기 동안 암호화폐 거래에서 일억 육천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며 전년 대비 백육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, 이는 전체 순수익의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비트코인 외에도 로빈후드 사용자는 이더리움과 같은 인기 있는 디지털 자산을 비롯해 도지코인, 시바이누, 봉크와 같은 알트코인 약 이십 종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십일월에 열린 회사의 투자자 설명회에서 로빈후드 씨이오 블라드 테네프는 암호화폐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지불, 대출 및 다양한 거래 가능한 자산의 기본 인프라를 변화시킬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밝혔습니다. 사 분기 실적에 대해 분석가들은 로빈후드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, 이는 이천이십일 년 회사가 상장한 이후 가장 빠른 성장률이 될 것입니다. 로빈후드의 올해 상승률은 코인베이스를 초과했으며 코인베이스는 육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하지만 코인베이스는 여전히 칠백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어 두 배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상승률 상위 오 대 기업 앱러빈, 마이크로스트래티지, 팔란티어, 로빈후드, 엔비디아 모두 에이아이와 암호화폐 관련 기술에 집중하며 주식 가격이 급등했습니다. 각 기업은 자사의 핵심 사업 영역에서 에이아이와 암호화폐를 적절히 결합하거나 활용하여 뛰어난 실적을 거두었고, 이는 향후에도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것으로 보입니다.